상하체 분리가 안 되면 내가 스윙을 할 때 어깨나 팔이 먼저 시작을 하게 되고 당연히 오늘 말씀드릴 over the top이 나오게 되시는 겁니다.
음. 안녕하세요. 스타일 골프 정슬아 프로입니다. 여러분들 골프 하시면서 엎어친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 소개해드릴 잘못된 다운스윙 동작 중 하나인 오버 더 탑은 초보자들에게 많이 발생되는 흔한 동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공에 접근할 때 심한 out in으로 접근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측면 스윙을 봤을 때 백스윙을 올라가는 궤도보다 심하게 앞으로 나올 경우, 자, 바로 이 동작이 다운스윙에서 잘못된 동작인 over the top입니다. 백스윙에서 역척추각이 나오거나 중심 이동이 잘 이루어지지 못했을 때 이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 클럽 헤드가 심한 out in으로 공에 접근하게 됩니다. 이때 클럽 페이스가 직각으로 공과 만났을 때는 공의 출발이 왼쪽으로 가는 풀 샷이 되고, 또 페이스가 열려서 맞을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슬라이스 구질이 나오게 됩니다. 공에 불필요한 스핀이 들어가게 되면서 방향성이 좋지 않고 특히 비거리를 내기가 어렵습니다. 이 동작은 주로 과도한 상체 사용으로 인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과연 스윙의 기술 문제일까요? 오늘 저와 같이 오버 더 탑 스윙 문제가 기술의 문제인지 혹시 여러분의 몸에 제한이 있는 것인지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하체의 움직임과 밸런스, 또 코어가 안정적으로 잡히고 컨트롤이 가능하다면 훨씬 더 좋은 스윙을 할 수 있는 몸이 완성됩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테스트도 해보고 여러분의 스윙을 완성시킬 수 있는 좋은 운동도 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스타일 골프 피티 정슬아 프로입니다. 다운스윙의 시작은 손과 팔이 아닌 골반의 회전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아마 스타일 골프 구독자분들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자꾸만 팔로 시작하게 되는 것인지 오늘도 코치 제이비 선생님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프로님 안녕하세요.
네, 이제 구독자분들도 다운스윙을 이 팔로 시작하면 안 되고 골반의 회전으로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걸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도 왜 자꾸만 팔로 시작하게 되는 걸까요?
음, 골프 스윙에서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또 프로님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상하체 분리라는 거를 들어보셨나요?
네, 상하체 분리 골프에서 굉장히 많이 얘기하죠.
네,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요.
네. 네.
이 상하체 분리가 안 되시는 분들이 스윙에서 시작할 때 어깨나 팔이 먼저 스윙하게 되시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테스트가 내 몸이 상체와 하체가 잘 분리가 되는지 그거를 알아보기 위한 테스트를 제가 준비했는데요.
음. 네.
우리 육 번 아이언 자세를 취해 보실 거예요.
네.
그 상태에서 양손을 어깨 위로 올리시고 골반은 고정을 하신 상태에서 상체만 회전을 해 보실 거예요. 오 회만 해볼까요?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요렇게 상체가 움직이실 때 골반이 따라가지 않으셔야 돼요. 아니면 잘못된 분들은 이 골반이 상체 움직일 때 같이, 같이 따라가게 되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아마 머리까지도 이렇게 따라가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많은, 너무 많아요.
네.
네.
항상 시선은 공을 보시고 상체만.
네, 그렇죠. 하체 고정하고 상체만. 네, 됐습니다. 요게 이제 상체 회전 테스트고요.
네.
자, 반대로 해보시면 돼요. 하체 회전 테스트는 자, 상체를 고정하신 상태에서 하체 골반만 네, 회전을 해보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할 때 굉장히 코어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네, 음, 맞아요. 자, 백스윙 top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
네.
백스윙 top에서 이 상체는 가만히 두고 우리 골반이 먼저 가주셔야 된다는 거죠. 요게 상하체 분리가 되는 원리입니다.
음. 네. 이 동작을 테스트를 해보셨을 때 이 골반과 상체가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분들은 아마 이 상하체 분리를 못 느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코어에 힘이 들어가는 것도 잘 못 느끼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상하체 분리가 안 되면 내가 스윙을 할 때 어깨나 팔이 먼저 시작을 하게 되고 당연히 오늘 말씀드릴 over the top이 나오게 되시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상하체 분리를 위한 운동을 두 가지 준비해 봤는데요. 운동하러 가시죠. 자, 첫 번째 운동은 아까 우리 프로님께서 어드레스 자세를 한 번 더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양팔은 어깨 위로 올리시고 이번에는 오른발을 띄우실 거예요. 띄운 상태에서 하체는 고정하시고 상체만 왔다 갔다 해보실 겁니다. 하나, 둘, 다섯 개, 셋, 넷, 다섯. 프로님 요거 운동 어떠셨어요?
이 운동 하니까 골반은 사실 많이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왜냐면 한 다리를 들었기 때문에 이거 유지하는 것만도 힘든데 여기서 이제 회전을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안정성과 뭔가 가동성?
음. 네.
<laughs> 이게 동시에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왼발을 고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움직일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걸 고정해 놓고 상체만 움직이면 이 상체 회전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네. 음.
이번에는 오른발을 들어서 왼발 이 무릎 뒤쪽에 붙이실 거예요. 네, 그 상태에서 상체는 고정해 주시고 하체만, 골반만 왔다 갔다 해 보실 거예요. 하나, 네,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이렇게 아까 우리가 상하체 회전 테스트를 했을 때 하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상체 움직임이 안 되셨던 분들은 첫 번째 운동을 해주시면 되고, 상체는 고정하고 하체 회전이 안 되신 분들은 두 번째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운동은 간단하게 이 스텝 박스와 무게가 있는 medicine ball이나 아니면 집에 있는 물병으로 해주셔도 됩니다. 프로님이 한번 보여주실 텐데요. 오른발을 올려놓으시고 그대로 상체를 틀어서 시선까지 앞으로 봐주시면 되세요. 네, 한번 해보실까요? 이렇게 해서 시선은 이쪽으로. 네, 요게 동시에 되시면 되세요. 다시 올라오시고 둘, 그렇죠? 다시 올라오시고 셋. 잠깐 멈춰주시면, 자, 이때도 우리 하체는 고정한 상태에서 상체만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상하체 분리의 느낌을 아주 잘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요게 너무 쉬우신 분들은 무게가 있는 medicine ball을 들고 시행해 주시면 되세요. 세 개만 보여주세요. 하나, 그렇죠? 둘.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잠깐 스탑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 운동은 좀 어떠셨어요?
이 운동도 배에 딱 마지막에 딱 짜주는 힘이 착 들어가요.
어, 맞습니다.
네.
상하체 분리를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코어 근육이 잘 쓰여야 된다는 겁니다. 네.
음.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운동을 알아봤는데요. 이 두 가지 운동을 통해서 내 상체와 하체, 이 분리되는 느낌을 시청자분들과 또 우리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어, 꼭 상하체 분리의 원리를 잘 어, 이해를 하시고 골프 스윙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코치 제이비
정슬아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